김포 호재 발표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 김포를 다른 걸로 바꿀 수도 있겠죠. 그것이 예를 들어서 수원일 수도 있고 또는 안산일 수도 있고 또는 평택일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지역이든지 투자를 하다 보면은 그 시점에 무엇, 어떤 동네를 그때 가서 분석을 한다 라고 하는 거는 쉽지 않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이 발표할 때마다 항상 일 차적으로 한번 쭉 훑어보는데 밴드방을 하고 있으니까 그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김포 콤팩트 시티 발표, 아예 처음부터 제가 물음표를 적어놨어요. 왜냐하면 당장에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니까. 하지만 여러분들은 항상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 입장에서 생각하지 말고 그 동네 사는 사람들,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을 해라. 김포는 항상 교통망 때문에 문제가 되죠. 그런데 어쨌든 이번에 나온 것들을 보게 되면 김포에 있는 사람들 눈이 확 뒤집혀질 만한 내용이 나왔어요. 첫 번째 오 호선, 두 번째 지티엑스 부분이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 호선과 지티엑스 연계 부분에 대해서 어, 연계를 하겠고, 그 다음에 거기다 또 김포라고 하는 곳들을 콤팩트 시티라는 거를 하나 추가해서 확장시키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사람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관심을 보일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 특히 김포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그랬겠죠. 밑에 보시게 되면 맨 아래 오 호선 연장에 환호한 김포 시민들. 김포라고 하는 부분을 언제부터 봤냐면 저는 구십팔 년도부터 봤는데, 저는 풍무동이라고 하는 동네죠. 지금 검단 신도시랑 바로 붙어있는 풍무동 신동아파트가 분양할 때부터 저도 돈이 없으니까 김포라고 하는 동네를 처음 관심을 갖고 보게 됐는데, 지금까지 그 동네의 가장 큰 문제점은 교통입니다. 그래서 교통 부분이 해결이 된다면 아마도 굉장히 동네가 바뀌어질 수가 있겠죠. 근데 이미 이제 여러분들은 저랑 얘기를 많이 해서 기억을 하시겠지만 그것들이 바로 되지는 않는다. 이런 부분들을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제가 하는 스타일이라고 그랬죠. 첫 번째, 보도자료부터 봅니다. 김포시 등 서울 수도권 서부 지역은 연접한 지리적인 이점에도 불구하고 광역교통대책이 부족해서 굉장히 도심으로 접근하기 어려운 면이 있었다. 그래서 쌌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이런 부분들을 개선하겠다. 자, 거기에다 덧붙여서 김포 한강 이라고 해서 콤팩트 시티라고 해서 한강 신도시가 원래 예전에는 이천 년대 중반에 발표됐을 때 한강 신도시랑 모양이 비슷합니다. 지금 이 모양이. 콤팩트 시티 자체가요. 지금 보이면 요 한강 신도시에 해당되는 여기 약간 아령 모양이죠. 양촌 읍지역까지 포함돼서 둥그렇게 만들어졌던 게 한강 신도시였는데, 이 지역이 군사보호시설이라서 국방부가 반대함으로 인해서 이것들이 굉장히 문제가 됐다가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 한 십여 년이 훨씬 더 지나고 난 다음에는 다시 이쪽을 개발하는 걸로, 그래서 원래대로 돌아갔다. 이천육 년 칠 년도에 아마 김포 신도시가 발표가 났었으니까 그때부터 하면 십몇 년 만에 결국 원상태로 돌아갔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을 생각을 해보게 되면 어떤 지역이 발표가 나게 되면은요, 그 지역이 축소된다 하더라도 결국 시간이 지나서 다시 부동산 시장 또는 주택시장을 활성화시키거나 주택시장에 있어서 주택 공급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옛날에 나왔던 부분들을 다시 건드린다 라고 하는 것들을 또 이번에도 똑같이 건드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김포 한강신도시의 원래 모형에 빠졌던 부분이 다시 포함되면서 최초에 발, 발표됐던 한강신도시, 그러니까 김포신도시의 최초 모습하고 유사하게 됐다는 것들을 알 수가 있고요.
이러한 현상들은 여러분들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지만 광명에서 시흥 쪽에 붙어 있는 게 예전에 광명신도시 개발된다는 걸 발표 났다가 다시 취소됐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발표가 났던 것이 있었어요. 그런 것처럼 한번 발표가 났거나 한번 발표가 났는 것 중에서 축소가 된 지역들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이 지역에 시간이 지나면서 이 지역을 다시 개발한다는 얘기가 기간차는 좀 길지만 항상 반복된다라는 것도 역사적으로 항상 그래왔다는 것들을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 기억하신다면은 아마도 여러분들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그 지역에 있는 땅 투자를 한다든지 그랬을 때 또 다시 한번 그 지역에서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좀 안타깝게도 주인 중에 한 분이 이것 때문에 좀 낭패를 겪은 분이 생겼어요. 왜냐하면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투자라고 하는 거는 항상 리스크가 있다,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나와 있는 계획들의 세부 내용들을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보시면 앞으로 계획들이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그게 그냥 무시하고 넘어갈 게 아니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이런 얘기가 나오긴 하지만 앞으로 좀 먼 얘기니까 아, 이런 게 들어선다, 이 정도로 확인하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리고요, 그 다음에 보는 거는 이 지역에서 그렇다면 어느 지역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가를 다시 한번 봐야 되겠죠. 김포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봤더니 서울 같은 경우는 이공사공이죠. 근데 김포 도시계획은 이공삼오 도시계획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일단 확인을 할 때 보면은 저는 기본적으로 성장축부터 봅니다. 성장축. 그중에 가장 최근 이천이십 년 도시계획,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떤 그 중점적인 중심지, 그 다음에 부심지 이런 부분이 나와 있단 말이죠. 우리가 투자할 때 서울에 그 이공사공 도시계획을 볼 때 중심지와 부심지 그 주변은 무조건 개발되니까 그 지역을 눈여겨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었죠. 자, 정열두더님이 질문 하나 올리셨는데 과거에는 왜 저 지역이 빠졌나요? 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군부대 쪽에 반대였었습니다. 파주 쪽도 그랬고 그 다음에 그 김포 쪽도 그랬지만 기본적으로 예전에는 김포는 한강변까지 해서 전부 다 철책으로 다 이루어져 있었죠. 지금도 철책으로 거의 대부분 많이 또 존재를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에다 하게 되면 군사 작계 계획, 작전 계획들을 세우거나 변, 변경하는 데 굉장히 큰 문제가 있다. 그래서 국방부가 반발을 했었죠. 그래서 먼저 만-, 발표는 했지만 국방부의 그런 반발 이런 것들 때문에 서로 협의를 해가지고 그 양촌리 지역, 양촌읍 지역을 굉장히 이쪽을 조금 축소하는 쪽으로 김포 신도시가 축소되면서 아령 모양의 되게 이상한 모양으로 신도시가 진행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김포라고 하는 지역들은 일단 최고 중심지는 양촌, 지금 말했던 양촌이라고 하는 그쪽이 중심지다라고 하고 지금 얘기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 라인이 성장축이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나머지는 보지 않아요.
산악 녹지촌 뭐 이런 거 봐서 뭐 하겠습니까? 투자에 별로 도움이 안 되는데, 그렇다면 결국 이곳을 중심으로 투자를 하는 게 맞다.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은 결국 철도망 구축 계획인데요. 지금 나왔던 이공삼오 김포 도시계획을 보게 되면 이미 철도망 구축 계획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티엑스디, 그 다음에 한강선이라고 되면서 김포 오 호선 연장, 이번에 발표된 것처럼 얘기가 되어 있지만 사실상 도시계획에는 이미 반영되어 있었다? 결국 바꿔 말하면 발표 시기만 늦추고 있었을 뿐 이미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나름대로 준비가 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 상황에서 시간이 지연되는 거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점점 구체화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아무래도 오 호선과 지티엑스 라인 쪽으로 개발이 진행이 될 것이고요. 그렇다면 그 주변 지역에서 나중에 김포란 동네가 오르게 되면은 제가 책에서 언급을 자주 했었던 갯벌리기와 갯벌유기가 당연히 이 지역을 중심으로 일어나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 부분들을 가지고 제가 제일 많이 하는 것들, 퍼즐 맞추기 같은 거를 저는 되게 많이 하는데요. 이 부분들을 가지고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지역을 보게 되면은요. 철도망이 뭐뭐뭐가 있고 뭐뭐뭐가 계-, 계획이 되어 있는지를 한번 봐야 되겠죠. 자, 일단 한강신도시가 아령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스마트 그 컴팩트 시티라고 하는 곳들을 이 위에다, 결국 한강신도시의 확장이다 라고 되어 있으면서 한번 보-, 보면 그 밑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검단. 자, 아까 어느 분이 그러셨죠? 지금 이쪽, 이쪽에 물량이 엄청나게 늘어나게 될 것이다. 사실 이것뿐만이 아니죠. 어디가 유명할까? 지금 보셨던 이것들을 근거로 하게 되면 첫 번째, 이미 많은 분들이 이제 그 내용에 나와 있어요. 여기 이쪽이 제가 볼 때는 세계 지역이 김포 지역에서 그냥 무조건 봐야 될 지역이다라고 보는 게 맞다라는 거죠. 이것들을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놓고 난 다음에 잊어버리셔도 돼요. 저는 이제 그걸 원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해서 김포를 열심히 분석하라가 아니라 이 정도만 어느 정도 해놓게 되더라도 여러분들은 하나씩 하나씩 시간 날 때만 가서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자, 이 철도망으로 분석해본 유망지역, 지금 말씀드렸던 걸 조금 더 세부적으로 봅니다. 지역으로 봅니다. 사실 이 정도만 확인하고 나면은 전 지역 분석은 끝났다고 봐요. 그리고 난 다음에 진짜 중요한 몇 군데 아파트 정도만 메인만 찾아놓으면 된다. 자, 그러면 특정 지역을 한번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지금 이것들 발표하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뭐 호들갑을 떠는 사람이 있는지, 김포 사람들은 매물을 좀 회수한다거나 이렇게 하고 있죠. 금방 말씀드렸던 이쪽에서 제일 바로 앞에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는 바로 이 아파트인데요. 이 아파트가 최근에 급격히 올라갔다가 생각보다 좀 많이 안 떨어지고 있는 곳이죠. 자, 그 다음에 바로 그 옆에 있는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좀 많이 떨어진 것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바로 옆이지만 제가 요즘 들어서 계속 경매 얘기를 좀 많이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싸게 살 수 있는 경매는 없을까라고 하는 부분, 지금 현재 진행되는 건 네 건이 나와 있는데, 뭐 지금 이제 막 나온 거, 유찰된 거, 유찰 이외된 거 두 개. 요즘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다라는 게 여기가 나오고 있죠.
김포가 상당히 분위기가 안 좋다. 현재 경매권 위치를 보니까 지금 보게 되면 이 위에 이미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십니다. 지금 투자할 이유가 없다. 왜? 언제 완공될까? 내용을 보니까요. 이번에 나온 자료를 보니까 내용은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다. 지금 뭐 제대로 된 건 하나도 없다라는 얘기죠. 한강 신도시 개발과 연계해서 오 호선 연장을 적극 추진할 계획이다. 하지만 이것들은 앞으로 계속 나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식이 있지만 지식이 없는 분들이 분명히 존재하죠. 제가 강의를 하거나 또는 독서 모임이나 이런 데를 계속 얘기했지만 고수와 고수가 아닌 사람들이 무한 경쟁을 하는 곳이 이 부동산 시장이다. 그러면 분명히 누군가 실수요자들이 들어왔을 때는 이게 적극 추진하는 것들을 모르고 또 들어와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라는 거. 자, 그리고 실제로 제대로 된다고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이거죠. 미리 분석해두고 나중을 기다려라. 이렇게 기준을 잡고 있다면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제가 가끔 얘기하는 갭 벌리기, 갭 메우기, 그 다음에 전세 갭 이런 것들 이용해서 충분히 다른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빨리 투자 대상을 찾을 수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지금이 아니더라도 기회는 계속 되거든요. 투자자에게는 어느 곳에서 기회가 생길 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무언가가 호재가 터졌을 때는 이런 식으로 서로 분석하는 과정들이 조금 필요하다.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내년도에는 제가 밴드방을 완전히 뒤집어 엎으려고 합니다. 지금 그래서 내부 회의를 좀 거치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공부할 수 있는 대상들을 머릿속에 지식으로 계속 늘려나가는 과정들, 그런 것들을 조금 더 강조를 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식들을 좀 늘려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년도에는 밴드방 부분을 여러분들이 부룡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서울 경기도 지역들을 그냥 웬만한 건 다 보면 어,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는 것처럼 최소한 그 정도까지는 만들어드리는 게 맞지 않을까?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본다는 거죠. 그래야 여러분들도 자연스럽게 우리 대화를 나누면서 아, 이 지역은 옛날에 이런 거 호재가 있었고 이런 부분이 있었으니까 이번에 이런 부분이 생기면 이 지역에서 이런 동네가 움직일 거야. 이런 것들을 한 번씩 해보시는 것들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미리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두면 모니터링을 통해서 빠른 진입이 가능하고요. 싸게 살 수 있는 상황에서 남들은 그때 가서 분석한다고 날뛸 때 여러분들은 곧바로 들어가서 확인하면서 캐치를 할 수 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김포 가장 거래량이 많았을 때는 이천이십 년 구월 전후. 하지만 저는 그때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게 뭐냐면 가장 효율적인 타이밍을 잡는 거는 오랫동안 여러분들이 지켜보고 관찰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것이지 그냥 누구 말을 듣거나 그냥 내가 어떤 판단을 해서 나오는 것들이 아니라는 거죠.